오, 이거 처음 해봐요. 오.
오. 아, 고피디. 얘, 이거 아니야? 미쳤나봐.
아직 주접을 떨고 있어요, 아직. <laughs>
<laughs>
드림카를 타는 느낌이 어때?
아, 가고 싶다.
야, 근데 이거 차 미쳤다, 근데.
<laughs>
와, 차량 상태 보소.
형, 이거 HUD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오.
완전 선명해요, HUD. 와,
허피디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차잖아. 진짜,
이게 LED라, 와, 이렇게 어두운데 앞이 환해요. 와, 와, 감동이다.
와, 그러게. 진짜 환하네. 야, 주행감 어떠냐?
감동이에요, 감동.
그치. 얘가 에어서스도 들어가 있고, 방지턱.
오! 방지턱! 오! 승차감. 에어서스. 오. 오!
야, 너 골목길에서 이렇게 가속하면 안 되지.
형님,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요!
아! 하지마! 진짜 너 차 잘 나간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진짜로요. 우리 형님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독일산 대한민국 아빠들의 로망차라고 불리우는 GT로 준비를 했는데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요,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6기통 가솔린 엔진을 가진 관리 상태 끝장나는 우리 허피디님의 자, 로망카인 자, BMW 6GT 차량 함께 보러 가시죠. 함께 가시죠. 와, 진짜 좋다.
이 실키식스의 맛을 느끼러 한번 가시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독일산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자, 6GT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화이트 바디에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자, 6GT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4의 640i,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 xDrive, 자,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신차 가격만 무려 9,750만 원을 하던 차량입니다. 이때 당시에 뭐 할인 한 700만 원 정도 받은 차량이고요. 한 출고가가 9,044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자, 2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자, BMW의 6GT 차량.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야, 그만큼 관리 상태도 아주 끝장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지도요, 반반사 필름으로 해놔가지고요. 와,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급스럽습니다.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BMW의 엠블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돌틈 현상 한두 개 정도 있다, 이것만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광발도 바닥바닥하게 살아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요, 와, 차 상태 끝내주는데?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외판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반대쪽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거 눈깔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BMW의 시그니처 그릴이 적용되어 있죠. 데지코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엔진 열을 받으면요, 콧구멍을 열어줬다가 또 엔진이 또 식으면 콧구멍을 닫아주는 액티브 셔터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 BMW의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해줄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는, 와우, 진짜요, 옵션이요 7시리즈 못지않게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 외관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너무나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6GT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우리 허피디님 앞으로 오셔가지고 외판 한번 봐주세요. 와, 제가 항상 자세를 낮춰서 보잖아요. 자세를 낮춰야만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콕이 하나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야, 문콕도 하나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휀다 부분 한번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한번 볼까요? 자, 타이어 tread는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한번 봐주실래요? 주차 흠집이 하나도 없고요. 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자, 다크한 sputtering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휠 상태하고 타이어만 봐도 전차주님이 이 차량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자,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셨고요. 또 타이어에 돈 안 아끼시는 분들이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시는데요. 그만큼이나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6GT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 한번 봐주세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와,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맨들맨들하게 광빨도 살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생활 PPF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문 쪽에도 자, 생활 PPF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한번 봐주세요. 뒷도어 쪽에 문콕 있나요? 없나요?
아, 눈을 씻고 봐도 없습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도장 상태는요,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따봉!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와, 외판 상태요, 너무나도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허피디님 머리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아유, 진짜, 아유, 거울이네요.
아유, 머리 만져보세요. 야, 그렇죠. 고급 썬팅지. 자, 반반사 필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썬팅지도요, 시공하시려면은 80에서 뭐 비싼 건 120까지도 해요. 자, 최고급 썬팅지 반반사 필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있네요. 자, 휠 상태는요, 주차음집 없습니다. 너무나도 멋스러운 20인치 다크한 sputtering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BMW의 640i xDrive 럭셔리 등급의 차량은요, 럭셔리하게도요, 자, ghost closing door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 세단인데요, 완전.
야, 그렇죠. 1억에 육박하던 차량입니다. 뒤쪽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요, 뒷자리 승차감도 아주 좋죠. 자, 그러면 후면부로 한번 가볼까요? 후면부로. 야, 후면부도 또 하이라이트잖아요.
그렇죠.
리어 스포일러 아시죠? 딱 속도 내면은 스포일러가 딱 올라갔다가 멋스럽다니까요.
아우, 너무 좋죠.
야, 그리고 도장 상태 한번 봐주세요. 야, 진짜로 깔끔하게, 야, 내가 6GT다. 1억에 육박하던 가격이었잖아요. 진짜로 애지중지 잘 타신 것 같아.
자, 밑에 하단까지 너무 깨끗해요.
와, 아까울 것 같아, 흠주는. 그렇지. 자, 듀얼 머플러까지요, 멋스럽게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야, BMW 엠블럼만 보면은 저는요, 누가 연상되는지 아세요?
누구예요?
저는 도라에몽이 <laughs> 생각나더라고요. 하얀색하고 파란색 들어가지고 귀엽잖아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거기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독일산 GT 차량이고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 배지, xDrive 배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640i면 뭔가요? 자, 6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이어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와, 주행 질감.
형님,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요.
밟으면 딱 진가가 나오잖아요. BMW만의 주행 성능까지도 느낄 수 있는 실키한, 자, 6기통 엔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6GT가 사랑받는 이유가 있잖아요. 트렁크 공간 봐주세요.
이야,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와, 야, 이게 뭐, 이게 하마? 하마? 악어?
와,
악어? <laughs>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까지요, 아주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심지어 이 가니쉬 부분은 비닐을 안 떼셨어.
아이고야.
와, 이런 건 좀 띄시고 타셔야 되는데. 그렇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6GT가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엄청난 공간이죠.
그쵸. 그 엄청난 공간을 가지고요, 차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차박할 수 있는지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6GT 차량. 와, 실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와, 사용감 없죠.
이거 저번에 7 시리즈에서 봤던 것 같은데요.
너무나도. 그렇죠. 자, 브라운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요. 퀼팅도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폴딩을 할 때는요, 원터치 폴딩이 가능합니다. 자, 스무스하게 원터치 폴딩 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원터치 폴딩 가능하고요. 자, 6GT 차량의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어가서요, 차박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격훈련을 생각하게 만드는 쭉쭉쭉쭉. 이야, 충분해.
어이,
와, 너무 좋은데요?
야,
야, 이게 차박 가능하죠, 이 정도면은. 거기에다가 위쪽으로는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우중 캠핑 하시는 분들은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빗방울 뚜두두두 떨어지면 기분 얼마나 좋아요. 소리 너무 좋잖아요. 꿀잠 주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요거 luggage 스크린 갖다가는 여기 앞에다가 뭐 식탁 이렇게 쓰려고 그랬는데, 식탁으로 쓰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밥상인가요?
요거 딱 빼놓고 앞쪽으로 나오면요, 와, 너무 좋지 않아요?
야, 여기다가 식빵등 하나 달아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게요. 진짜 느낌 있겠다. 그러면 진짜로 이 공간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아, 중요하죠.
우리 형님들이 또 담배 냄새 나는 거 싫어하시잖아요. 자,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있고요. 진짜 사용감이 크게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위쪽 버튼만 눌러주셔도 원터치 폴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너무 좋다. 자, 보조석 측면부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한번 봐주세요. 야, 진짜로 문콕이 하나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애지중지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또 요새 아파트 공간, 주차 공간이 얼마나 협소해요. 그러다 보니까 문콕이라는 게 내가 당하고 싶지 않아서 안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옆차가 막 닫은 문 열 때 막 쿵쿵 하면은 문콕이 나기 일쑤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이 차량요, 진짜 문콕이 하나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뭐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하실 때는요, 자, 외곽에다 짱 박아 두셨거나 아니면 뭐 가드를 설치해 놨던가 아니면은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던가, 와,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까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볼게요. 자, 문콕이 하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참 없네요.
없죠. 진짜 와.
이렇게 쉽지 않은데.
자, 앞도어 쪽까지 문콕이 하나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 한번 볼게요. 자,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휀다 쪽 한번 비춰봐 주세요. 야, 휀다 쪽도요, 흠집이 하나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딱 휠 상태 봐주면은 이게 한 번 방심하면은 휠기스 내기가 너무 쉽잖아요. 자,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도요, 외판 상태만큼이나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옵션까지도 빵빵한 640i, 자, xDrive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BMW의 6GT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공간감은요 아주 끝장납니다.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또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가요, 개방감까지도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자, 도어 쪽 한번 봐주세요. 와우, 도어 트림 상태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 GT라는, 자, 음각, 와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 밑에 쪽에 보시면 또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실래요? 와, 브라운, 자, 퀼팅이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시트 상태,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감촉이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보들보들한 게 나는 나파 가죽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four zone auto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독립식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와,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 커튼까지 전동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 이렇게 개별적으로도 동작이 가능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상태 6GT 차량이고요. 자, armrest 공간을 빼놨는데요. Armrest 공간 안쪽으로는 자, 2구 컵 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이런 거 보면요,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6GT 차량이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6GT만의 시그니처, 자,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요, 프리미엄 사운드 하만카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도요, 멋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 역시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윈도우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최고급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허벅지 받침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와우, 그리고 여기 사이드도 잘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앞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 탑승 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오늘 허피디님, 자, 6GT 촬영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허피디님의 로망카라고도 하셨잖아요.
네.
근데 뭐 외관 상태도 그렇고 실내 상태 한번 봐주세요. 자, 이 차량이요, 주행거리 한 몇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 같이 보여요?
아니, 솔직히 저는 실주행거리를 아는데 저희 많이 찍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 정도 키로수면은 이 정도 실내 안 나오거든요.
예, 그렇죠. 이 정도 퀄리티 안 나오죠.
네.
와, 진짜 저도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보고요, 주행거리 보고 완전 깜짝 놀랐거든요. 실제로 이 정도 외관 실내 상태면요, 주행거리 한 5만 킬로 정도 탄 차량들도 요 정도의 퀄리티를 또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진짜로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타셨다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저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자, 스티커 흔적이나 끈끈이 흔적 전혀 없습니다. 또 심지어 <laughs> 이런 내비게이션은 너무 아끼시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닐도 안 떼셨어.
자, 역시 차량은 연식 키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탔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관리 상태가 되게 중요한 거고, 이런 센터 fascia 부분도 한번 봐주세요. 이런 부분 한번 봐요. 자, 흠집 나거나 이렇게 스크래치 나기가 쉬운 부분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맨 먼저 딱 앞쪽으로 보이는 게 뭐냐면요, 운전하실 때 제반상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요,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15만 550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차량 상태는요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6기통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BMW의 6GT 차량이고요. 핸들에 진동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BMW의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적용되어 있고요. 흔히들 말하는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BMW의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차로 중앙 유지도 가능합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핸들 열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되고요. 또 앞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네요. 자, 거기에다가요, 요거 보시게 되면은 모션 감지도 가능합니다. 모션 감지. 자, 모션 감지도 가능하고요.
저 아까 처음 봐갖고 혼절했잖아요.
오. 아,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신기해. 국산차에도 이게 들어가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자, 그만큼 이렇게 모션 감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F버드에서는 이게 터치가 안 돼가지고 너무 불편했었는데, 자, 터치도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자, BMW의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자, 요게 너무 좋지 않아요? 자, 차량의 안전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또 책임져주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들 한번 봐주세요. 리얼 우드잖아요. 자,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은은하게 ambient도 이쁘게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CD 플레이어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요, 하만카돈 프리미엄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존 오토 에어컨이 독립식으로 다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통풍 열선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국산차하고는 다르잖아요. 이게 <laughs> 열선하고 통풍이 같이 켜져요. 자, 그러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뜨뜨미지근?
맞아요. 뜨뜻미지근합니다. 자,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BMW의 디스플레이 키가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 안에도 이 차가 고급 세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주행 가는 거리 164km 나오고요. 자, 이렇게 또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자, 유보라고 하고요. 또 현대 같은 경우에는 블루링크라고 하잖아요. 자, 이렇게 차량 출발 전에 이렇게 공조장치 조작해 가지고요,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여름철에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옆쪽으로 한번 돌리시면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거 있잖아요. 자동 주차 기능 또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이게 없으면 너무나 서운해졌어요. 왜냐면 요새 이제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원격으로 주차하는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연결자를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잘 보관해 주셔가지고요, 키도 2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차량이 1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그만큼 차량 상태 아주 끝내주는 차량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10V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계기판도 그에 맞게 이쁘게 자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 버튼 적용되어 있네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BMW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laughs> 자, ZF 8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당연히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와, 그 진짜로 이게 주행거리 15만 킬로를 탄 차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BMW의 6GT 차량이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10V 시거잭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요, 큼지막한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동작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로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잖아요. 어때요? 너무 정숙하지 않아요?
이거 제가 볼 때 블라인드 테스트 하잖아요.
네. 네네네.
연식 주행거리 다 틀릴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그만큼 관리 상태 끝장나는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많으면은 그만큼 또 단가가 심하잖아요. 자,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 6GT 차량이고요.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가격을 오픈해 드리기 전에요, 먼저 성능 기록부 한번 보여드리고 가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요, 이 차량은요 교환 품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 교환이 됐고요. 중고차 관리법상 저 부분은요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요 어떤 부분에 교환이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있는지는 또 정확하게 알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 부분에 교환 품목이 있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금액에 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한번 오셔가지고요 차량 몰아보시면요, 와우, 이게 어떻게 15만 킬로를 탄 차량이지 할 정도로 주행 성능, 하체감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BMW의 퍼포먼스도 느끼면서요, 또 실내 공간까지도요 너무나도 좋아서요, 우리 가족들이 탑승했을 때 부족함이 없는, 자, 심지어 차박까지도 가능한 화이트 바디의 6GT 차량이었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 공간감까지 가지고 있는, 자, 6GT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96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정말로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1인 신조로 관리돼 있는 6GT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차량 상태 끝내줍니다, 형님들.